이 나라에는 대통령이 무려 세 명이고 길거리에는 총탄 자국이 난무하며 심지어 같은 나라 한 도시임에도 단 십 분 걸었을 뿐인데 국기와 문자가 아예 다릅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여긴 바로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인데요. 사실 보스니아 하면 한국인 입장에서는 상당히 먼 나라이기 때문에 크게 떠오르는 정보가 없으실 텐데요. 그런데 이 나라, 제가 여태 가본 나라 중에 가장 독특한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부터 이 보스니아에 직접 들어가서 대체 이 나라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고 대체 무슨 이유로 이 나라의 대통령이 세 명이나 되는지 직접 알아볼 겁니다. 여기는 크로아티아. 저는 오늘 국경을 넘어 보스니아로 향할 건데요. 보스니아까지는 버스를 타고 이동해야 됐는데 버스는 뭐 평범했고 크로아티아의 바닷가를 굽이굽이 달려갔고요. 그렇게 국경에 도착했는데요. 독특한 게 보통 우리가 여행하는 유럽 국가들은 대부분 쉥겐 조약에 가입돼 있어서 여권 검사를 따로 하지 않는데 이 보스니아는 여권 검사를 합니다. 한마디로 이 보스니아는 아직 이유에도 가입되지 않았고 쉥겐 조약에도 들어가 있지 않은 나라라는 거죠. 그렇게 한 일곱 시간쯤 달렸을까? 드디어 보스니아에 도착했는데요. 그런데 아니 무슨 밤 열한 시 반에 도착을 해가지고 사방이 어두컴컴했는데요. 근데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러냐 하실 수 있죠. 밤에 도착하는 거야 한두 번 있는 일이 아니니까요. 맞습니다. 이 정도 가지고 뭘요. 근데 이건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비하면 아주 작은 해프닝에 불과했어요. 일단 저 말고 대중교통을 타는 사람이 단 한 명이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전부 다 어디론가 텔레포트 해버렸고요. 그래서 급한 대로 우버를 켰는데 이 나라 알고 보니까 우버가 안 됩니다. 심지어 다른 택시 어플도 전부 안 돼요. 오로지 강제로 콜만 해주는 로컬 택시 어플을 써야 되는데 이것도 작동도 안 하고 결국에는 그나마 길거리에 서 있는 택시를 하나 어쩔 수 없이 잡아가지고 한번 타봤는데요. 그런데 숙소까지 차로 오 분 거리인데 만 육천 원 달랍니다. 아니 분명 보스니아가 크로아티아보다 물가가 훨씬 싸다고 했는데 이 정도면 한국 모범택시의 두 배 정도 나와버리는 수준인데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었는데요. 아무리 그래도 도저히 이 가격을 낼 순 없어서 그냥 삼 분만 탄 다음에 내리고 오 유로 내기로 합의했고요. 일단 이게 정상 가격인지 모르겠으나 택시비가 이게 맞나 싶었습니다. 그렇게 한 이십 분쯤 걸어서 도착한 보스니아 시내의 첫인상은, 그런데
하나의 거대한 클럽이야.
아니 제가 생각한 거하고 전혀 달랐는데요. 저는 밤이 늦었기도 해서 정적인 조용한 분위기를 생각했는데 아니 무슨 길거리가 전부 클럽이더라고요. 아싸인 저는 하루빨리 제 매트리스가 간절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호스텔에서 하룻밤을 묵고 다음날 본격적으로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 탐험을 나서줬는데요. 가장 먼저 돈 환전을 했는데 아니 유럽이면 유로를 쓰는 게 아니냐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 보스니아는 자기 나라 화폐를 쓴다고 하는데요. 그 이름하여 마르크. 환율은 딱 유로 나누기 이 하면 된다고 해요. 여러모로 저번에 갔던 불가리아랑 비슷하죠. 덕분에 한순간에 재산이 두 배가 돼버렸는데 가장 먼저 마트에 들어가니까 아니 마트 물가가 거의 반값으로 떨어져 버렸어요. 그런데 대신에 이 돈 에이티엠에서 뽑을 수는 있는데 수수료가 최소 만 원 수준이라 사실상 부르주아가 아니라면 에이티엠 가는 건 불가능이라고 봐야 되고요. 웬만해서는 유로 현금을 두둑히 챙겨오는 게 맞다고 해요. 사실상 택시도 그렇고 돈 뽑기도 그렇고 이 보스니아가 유럽에서는 탑급으로 여행하기 어려운 나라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일단 거두절미하고 동네를 좀 돌아봤는데요. 여기는 사라예보의 중심 of 중심인 바사르시아라는 곳인데 동네는 일단 중세 느낌이 강한 작은 마을 같은 그런 느낌이죠. 뭐 기념품도 많이 팔고 그냥 관광지 같은 느낌이 강했습니다. 근데 동네가 되게 산지에 위치해 있어가지고 언덕을 쭉 따라서 마을이 형성돼 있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마녀배달부 키키 같고 풍경이 매력있더라고요. 뭔가 산속에 있는 유럽 마을에 들어온 느낌이었달까요? 자 그럼 이제 돈도 바꿨겠다. 밥을 먹어야겠죠. 아침으로는 이 보스니아에서 가장 먼저 먹어봐야 된다는 보스니아의 아침 소울 푸드라는 부렉이라는 빵을 먹으러 가볼 건데요. 딱 마침 이 부렉으로 평가가 꽤나 좋은 집이 이 근처에 있길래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만 문 닫아가지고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라고 했습니다만 이번엔 음식이 없다더라고요. 이거 가는 날이 장날이 아니라 리버스 장날이어 버리는데 보스니아 여행 난이도 이거 맞아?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긴 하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이렇게까지 했는데 포기할 순 없어서 결국 기어코 한 집 찾아서 가봤습니다. 일단 종류는 굉장히 다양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보스니아 사람들 국룰 조합이 요거트에다가 이 부렉을 먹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름이 부렉, 뭔가 이름만 들으면 썩 맛있어 보이는 느낌은 아니죠. 이 부렉을 간단히 말하자면 빵에다가 고기를 감싼 보스니아식 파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국룰을 따라서 부렉 하나랑 요거트 하나 시켜봤는데요. 가격은 한국 돈 오천 원. 확실히 크로아티아보단 싸죠. 먼저 요거트부터 마셔봤는데요. 그냥 시큼합니다. 근데 저는 시큼한 걸 별로 안 좋아해서 입맛에 잘 안 맞긴 했는데 그래도 또 이 부렉하고 먹으니까 부렉의 짭조름함을 시큼함으로 달래주는 느낌이라 괜찮았고요. 부렉은 겉은 페슈트리 느낌의 겹겹이 쌓인 튀김 파이빵 맛인데 안에는 소시지 같지만 향신료 향이 약한 떡갈비가 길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핫도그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고 굳이 따져보자면 만두에 들어가는 고기를 잔뜩 모아서 뭉쳐놓은 그런 느낌이었달까요? 그렇게 배 든든하게 채워주고 산책을 좀 하다 보니까 이 사라예보 시내에 중앙광장 같은 데가 나왔는데요. 그런데 아니 거리에 무슨 살다 살다 유례가 없는 수준의 비둘기가, 이 정도면 비둘기 흑마법사가 아니고 거의 비둘기가 사람을 키우는 수준인데 급하게 광장 관광을 포기하고 빠르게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보니까 갑자기 웬 이슬람 모스크가 나오는데요. 아니 유럽에서 모스크를 보는 게 흔치 않잖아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인고 했는데 독특하게 이 보스니아 최대의 종교가 바로 이슬람교라고 합니다. 심지어 무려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 믿는다고 해요. 우리가 평소 생각하는 유럽은 기독교 아니면 가톨릭교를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이례적이죠. 그런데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알게 되시겠지만 바로 이 종교가 이 보스니아의 대통령이 세 명이나 있게 만든 기이한 상황을 만든 일 등 공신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여기는 보스니아 최대 규모의 모스크인데 이 보스니아에 이슬람이 들어온 이유가 바로 보스니아를 이슬람 제국인 오스만 제국이 약 오백 년 동안이나 통치했다고 합니다. 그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슬람교를 믿게 됐다고 해요. 그렇게 모스크를 살짝 둘러보고 딱 삼 분 걸었을까? 갑자기 이번에 어마어마한 규모의 성당이 등장하는데요. 이게 대체 뭔가 싶었는데 이 보스니아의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또 가톨릭교하고 세르비아 정교를 믿는다고 합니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일까요? 일단 이 보스니아에는 크게 세 가지 민족이 있는데 보슈냐크인, 그리고 크로아티아인, 그리고 세르비아인입니다. 근데 사실상 이 사람들은 인종적으로 전부 남슬라브계, 한마디로 하나의 민족이라고 봐도 무방한데, 근데 여기서 인종이 세 개로 나뉘어버린 이유가 바로 종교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 땅에서 이슬람교를 믿었으면 보슈냐크인, 세르비아 정교를 믿었으면 세르브인, 그리고 가톨릭을 믿었으면 크로아티아인이라고 해요. 정말 독특한 민족 구분이죠. 그런데 아니 근데 그렇게 성당을 둘러보려는데 아니 성당 밑에 무슨 구멍이 송송 뚫려 있더라고요. 이게 대체 뭔가 싶어서 좀 더 찾아보니까 이거 총탄 자국이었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일일까요? 근데 이 총탄 자국 당연히 자연적으로 생긴 게 아니고 바로 천구백구십 년대에 벌어진 보스니아 내전의 흔적이라고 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서 있는 바로 이 땅에서 불과 삼십 년 전에 끔찍한 전쟁이 벌어졌던 거예요. 그럼 상대는 누구냐고요? 바로 아까 그 모스크를 다니던 무슬림인 보슈냐크인들과 이 성당을 지키는 크로아티아인들, 그리고 정교를 믿는 세르비아인들이었다고 해요. 맞습니다. 한마디로 같은 나라 내에서 같은 민족끼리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삼파전이 일어난 겁니다. 당시 상황을 간단히 정리하자면 원래 보스니아는 유고슬라비아라는 공산주의 연방 안에 있었는데 냉전이 끝나고 이 유고슬라비아가 와장창 무너지면서 보스니아라는 나라로 독립하자파랑 우리 민족끼리 뭉치자파로 의견이 부딪히면서 각 민족들의 이해관계가 정면 충돌하게 된 거죠. 보슈냐크인들은 보스니아로의 독립을 원했고 세르비아인들은 세르비아랑 합치고 싶었고 크로아티아인들은 크로아티아랑 합치고 싶었던 거죠. 결론적으로 말 그대로 삼국지 마냥 삼파전이 터져버린 겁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그냥 말싸움으로 끝난 게 아니라 진짜로 총뿌리 겨누고 싸우는 전쟁으로 번졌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고작 삼 년 전쟁으로 십만 명 이상 사망했고 도심 곳곳은 지금도 이렇게 총탄 자국이 남아있으며 결론적으로 이 전쟁 누가 이겼냐 하면 보통 지금 보스니아니까 보슈냐크인들이 이겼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아무도 못 이겼습니다. 워낙 전쟁이 길어지고 잔혹해지다 보니까 결국에 미국하고 유럽이 끼어들어서 강제로 중재를 시켰고 그 타협의 결과물이 바로 이 대통령 세 명 체제라고 해요. 그럼 이 대통령은 어떤 구조냐 하면 보슈냐크, 세르비아인, 크로아티아인 이 세 민족이 각각 자기네 민족 대표를 대통령으로 내세워가지고 세 명이서 사 년이라는 임기 내에 각각 돌아가면서 차례차례 근무한다고 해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이 보스니아, 이름은 보스니아지만 여전히 두 개의 나라로 나뉘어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이 사라예보조차 그랬습니다. 제가 지금 있는 이곳은 보슈냐크인의 중심지 보스니아가 맞고요. 근데 길 하나만 건너면 바로 세르비아족이 다스리는 스릅스카 공화국이라는 곳이 시작된다고 하는데 분명 지도상으로 겉보기에는 같은 도시인데 막상 가보면 국기도 다른 국기를 쓰고 문자도 러시아 문자로 싹 바뀌어버립니다. 말 그대로 서울 안에 강남하고 강북이 서로 종교 때문에 총칼 들고 싸운 뒤에 지금은 서로 다른 나라처럼 살아가고 있는 것과 비슷하죠. 근데 일단 제가 있는 곳은 아무래도 보스니아 무슬림 지역이라 그런지 같은 무슬림 국가의 터키 국기가 굉장히 많이 걸려있고 또 유독 터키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은 왠지 모르게 이슬람 색채가 강한 지역이었습니다. 일단 역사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잠시 숨 좀 돌리기 위해서 커피 한잔 하려는데 근데 또 그냥 커피 마시기에는 뭔가 아쉬워서 무슨 보스니아식 커피가 있다길래 너무 궁금해서 바로 근처 카페로 한번 가봤는데요. 동네 한복판에 있는 커피숍이었는데 자리는 거의 만석이었고 보스니아식 커피 달라고 하니까 금방 끓여서 내주시더라고요. 가격은 한국 돈 사천 원 정도로 딱 스타벅스 가격이죠. 근데 유럽의 살인물가 생각하면 뭐 이 정도면 착한. 근데 비주얼이 뭔가 터키식 커피랑 굉장히 유사했는데 실제로 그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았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터키의 원형이 오스만 제국 땅이어서 그랬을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주전자에 설탕이 잔뜩 나오는데 아니 무슨 달고나 만들어 먹는 것도 아니고 설탕이 커피보다 많아버리죠. 이거 어떻게 먹느냐 하면 제가 지금부터 보스니아식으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빈 컵에다가 주전자를 따라주고요. 그 다음에 설탕을 하나 베어 물어요. 마지막으로 이 컵에 담은 커피를 홀짝 해주면 씁쓸한 커피가 달달한 설탕이랑 어우러지면서 아주 신기한 맛을 내는 겁니다. 커피 향 자체는 쌉싸름한 에스프레소에 약간의 흙맛이 첨가된 느낌이고요. 거기에 설탕의 단맛이 쫙 퍼지면서 밸런스가 잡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이 이상한 껌 같은 건 뭔가 싶으실 텐데 이거는 로쿰이라고 터키식 젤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거를 또 한입 베어물고 있으니까 과일향 싹 나면서 쌉싸름한 게 좋더라고요. 그렇게 사라예보의 무슬림 지역 투어 마지막 코스를 향해서 가줬는데요. 마지막 코스는 이 사라예보의 전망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대서 한번 가줬는데 근데 가는 길에 보니까 무슨 묘지가 어마어마하게 있었는데요. 이게 바로 내전에서 희생된 보슈냐크인들, 그러니까 무슬림들의 묘지라고 합니다. 앞에서도 말했듯 보스니아에는 세 민족이 공존한다고 했는데 왜 여기는 보슈냐크 무슬림들만 묻혀있나 싶죠. 왜냐면 이들과 전투한 주체가 바로 제가 곧 가볼 세르비아계가 통치하는 반대 지역 사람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상 같은 민족이면서 종교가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이렇게까지 죽였다는 게, 아무튼 전망은 정말 예쁘긴 했지만 여러모로 이 사라예보를 다른 유럽 도시들처럼 편한 마음으로 여행하는 건 어려웠습니다. 그렇게 무슬림 지역 보스니아 여행을 마치고 점심으로는 이 보스니아에 왔으면 무조건 먹어봐야 된다는 필수 음식 체바피라는 걸 먹으러 가봤는데요. 케밥도 아니고 체바피라니 뭐 사촌이라도 되는 건가 하고 상당한 궁금증을 안은 채로 한번 가봤는데 먼저 메뉴부터 봤는데요. 그런데 와, 무려 리얼 포브스 선정 식당이네. 믿을만 할 수도. 그렇게 체바피가 나왔고요. 구성은 정말 단순합니다. 빵에다가 고기 그리고 양파가 들어있고 이 빵 속에 있는 크림 같은 건 발칸식 카이막이라는데 터키랑 대체 뭐가 다른지 직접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요. 일단 고기는 소시지도 아니고 무슨 동그란 떡갈비처럼 생겼는데 맛은 딱 잘구 동그랑땡 떡갈비 맛 그 자체였고요. 빵은 맥모닝스러운 두툼한 스타일이었는데 여기에 카이막이랑 고기 싹 싸서 한입 베어물면 고기의 기름짐과 카이막의 부드러움이 확 퍼지는데 이 카이막이 또 크림치즈 같지 않고 진짜 터키 카이막처럼 우유맛 싹 퍼지면서 고급 버터 같은 느낌이 풍미가 상당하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여기에 생양파가 느끼함을 딱 잡아주면서 묘하게 균형이 제대로 맞습니다. 근데 사실 그냥 음식 맛만 좋아도 만족인데 자리에 앉자마자 메뉴 설명부터 여행 코스 추천까지 해주시고 심지어 말끝마다 와줘서 고맙다고 계속 해주시는데 솔직히 유럽 식당 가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잖아요. 진짜 유럽에서 유례가 없는 수준으로 친절해가지고 마음이 다 훈훈해지더라고요. 그렇게 무슬림 지역 여행을 마치고 이번엔 사실상 보스니아 안에 또 다른 나라라고도 불리는 스릅스카 공화국이라는 곳으로 이동을 해봤습니다. 여기는 물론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국가는 아니지만 실제로는 하나의 독립국가처럼 따로 굴러가고 있고 아까 말한 세 명의 대통령 이외에 이 스릅스카 공화국만의 대통령도 또 따로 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대통령이 최대 네 명까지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저는 그래서 도대체 이 나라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 지금부터 직접 들어가서 삼 일 동안 살아보면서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 스릅스카 공화국은 비록 다른 나라라곤 하지만 전혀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었는데요. 가는 방법도 상당히 간단했는데 이 무슬림 지역 중심지에서 시내버스를 타고 자동차 기준 한 삼십 분이면 가는 거리더라고요. 제가 향한 곳은 이 스릅스카 지역의 사라예보 중심지라고도 불리는 동사라예보라는 곳인데요. 독특하게 공항 바로 옆에 국경 같은 게 조금 그어져 있고 여기부터는 스릅스카 공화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뜻밖의 상황이 하나 벌어졌는데요. 아니 국경 근처에 가니까 버스가 갑자기 멈추더니 여기서부터는 걸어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버스는 국경에 있는 차고지로 쏙 들어가 버리는데 비단 이 버스뿐만이 아니고 모든 버스가 이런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말 그대로 같은 사라예보 아닌데도 서로를 완전히 다른 나라로 취급하기 때문에 대중교통조차 연결되지 않는 거죠. 한국 기준으로는 같은 시내에서 대중교통이 단절된다는 게 상상도 하기 힘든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대체 뭔가 싶었습니다. 아무튼 결론은 저만 힘들어졌다는 거. 일단 걸어가면서 이 스릅스카 공화국을 간단히 설명드리면 바로 보스니아 내전 당시에 아까 제가 있었던 땅의 적군이었던 세르비아족의 중심지입니다. 즉 불과 구십 년대까지 아까 봤던 묘지에 묻힌 보슈냐크인들과 총칼에 맞대고 싸웠던 집단이 지금도 같은 도시 안에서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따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세르비아족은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세르비아 정교를 믿는 말 그대로 세르비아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공식적으로는 여기가 보스니아 땅임에도 불구하고 여기서는 보스니아 국기를 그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고 온통 세르비아 국기랑 스릅스카 공화국 국기만 펄럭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들어가자마자 문화 차이를 아주 그냥 시게 느껴버렸는데요. 크로아티아나 보스니아 쪽에서는 단 한 번도 못 들어봤던 중국인 브루스리 드립을 여기서는 들어온 지 삼 분 만에 이 연타로 맞아버렸습니다. 아무래도 이 지역은 관광객 자체가 거의 없고 거기다가 동양인은 더더욱 드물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외국인이 생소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오늘 묵을 아파트에 도착을 했는데요. 일단 걸어오면서 본 이 스릅스카의 동네 분위기는 한눈에 봐도 깔끔한 게 마치 한국 신도시 같은 느낌이었달까요? 저는 여기 오기 전에는 아무튼 지금 이 나라는 보스니아로 불리고 사실상 분단된 나라니까 두 나라의 인프라나 환경이 상당히 다르겠거니 했는데 막상 보니까 그냥 서로 각자 공동체 안에서 나름대로 잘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제가 묵어볼 아파트 주인 아주머니를 만나서 제가 이틀간 신세질 아파트로 들어가 봤는데요. 일단 외관은 딱 현대 버전 소련식 느낌이 났는데 의외로 안은 엄청 깔끔하고 좋은 그냥 아파트더라고요. 넓고 쾌적한 거실에 깔끔한 주방, 그리고 욕실도 깔끔하고 심지어 침실도 따로 있는데 와, 좋더라고요. 가격은 얼마냐고요? 일 박에 육만 원. 솔직히 좀 비싸긴 했지만 크로아티아에서는 호스텔 가격이 칠만 원이 넘어가는 이 판국의 스릅스카 공화국 아파트가 육만 원? 지갑은 조금 힘들어하지만 행복합니다. 그렇게 숙소에 짐 풀어놓고 본격적인 스릅스카 공화국 탐험에 나서줬는데요. 일단 떠나기 전에 연료부터 주유해주기로 했는데 첫 끼는 바로 발칸식 햄버거를 먹어볼 겁니다. 현지 이름은 플레스카 비차라는 건데 일단 이름은 제쳐두고 맛으로 대화해 보시죠. 와, 근데 일단 시키자마자 엄청나게 큰 패티를 싹 구워가지고 그 패티를 담을 만한 역량이 있는 더 큰 빵에 서브웨이처럼 토핑을 고르면 하나씩 야무지게 넣어주시는데요. 거기다가 소스는 역시 아까 먹었던 카이막 소스, 거기다가 콜라에 감자튀김까지 세트로 해서 한국 돈 만원, 유럽 물가 기준으로는 거의 기적 같은 가격이죠. 여기가 관광객 없는 로컬 지역이라는 게 실감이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일단 햄버거 크기는 빅맥 두 개 합친 수준이라 그냥 손으로는 절대 못 먹고 칼로 잘라 먹어야 됐는데요. 맛은 점심에 먹었던 체바피랑 비슷한데 야채가 들어가서 살짝 햄버거스러워진 느낌이었고 당연히 햄버거가 하이라이트일 거라 생각했지만 의외로 진짜 충격은 감자튀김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웬만한 패스트푸드점이나 수제버거집 뺨 쳐버릴 정도로 훨씬 뜨겁고 바삭해서 케찹 없이 먹는데도 불구하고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렇게 배 든든히 채우고 본격적으로 스르프스카 탐험을 시작해봤는데요. 가장 먼저 시청에 갔는데 그래도 시청에는 여기가 공식적으로는 보스니아 땅이기 때문에 보스니아 국기가 걸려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여기는 시청조차도 온통 세르비아 국기랑 스릅스카 공화국 깃발만 펄럭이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독특한 점이 있었는데 예리하신 분이라면 알아채셨겠지만 보스니아 지역은 알파벳을 사용했는데 이 스릅스카 지역은 러시아에서 쓰는 키릴 문자를 사용합니다. 알고 보니까 세르비아에서는 키릴 문자를 쓰는데 여기도 세르비아어를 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요. 마지막으로 도착한 한 공원에서는 상당히 흥미로운 동상을 발견했는데요. 바로 세계 일 차 대전에 도화선이 된 인물 가브릴로 프린치프란 사람인데요. 근데 흥미로운 게 국제적으로는 이 사람이 암살범으로 불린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암살을 한 이유가 세르비아인들이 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서 저지른 일이라서 여기 세르비아족들한테는 민족을 지키려고 싸운 영웅으로 추앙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동상까지 세워둔 거죠. 살짝 더 걸어가니까 이번에는 세르비아족 참전 용사들을 기리는 추모비가 나왔는데요. 이 사람들이 아까 보슈냐크인들하고 총칼에 맞댄 상대편이었던 거죠. 아까 보슈냐크인들의 묘지에서 여기까지는 이렇게 시내버스를 타고 삼십 분만 가면 되는 같은 나라 안에서 도로 하나 건넜다고 서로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신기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씁쓸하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렇게 저의 사십팔 시간 동안의 보스니아 사라예보 여행도 끝이 났는데요. 처음 이 나라에 들어올 때만 해도 대통령이 대체 왜 세 명이지? 하는 게 가장 궁금했는데 직접 이 보스니아에 들어와서 이 사라예보의 모스크와 성당을 보고 도심 곳곳에 남아있는 총탄 자국을 보고 그리고 불과 삼십 분 거리에 있지만 전혀 다른 국기와 문자 그리고 전혀 다른 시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스릅스카 공화국까지 와보니까 이제는 알 것 같더라고요. 대통령이 세 명인 건 이 나라가 아직도 하나로 뭉치지 못했다는 증거이지만 동시에 억지로라도 공존을 이어가기 위한 타협의 결과였던 거죠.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이상해 보이는 구조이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사실은 아직도 생생한 전쟁의 비극 속에서 불완전한 평화를 어떻게든 지켜내려는 아주 현실적인 나라였던 거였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태미월드 구독하시고 저랑 같이 세계일주 합시다.